공연 볼 준비는 됐겠지?
칼날 관통 특성 찍던데?
내 정신은 오랜 여정으로 단련되었다네. 흥미로운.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하다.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5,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하다.
또 하나 불길한 예감이 들.
2, 1.
프로드는 이렇게 프로드 <laughs> 이렇게 사이가 좋아요.
전투를 시작한다.
서로 이런 어떤 무슨 뭐 피구왕 통키 같은 대사.
이건 예언에 없었건.
치료 고마워, 베이비.
알게. 무덤으로 돌아가라.
아유, 그거를 긁을 거면은 아예 앞으로 가셨어야지.
누가 저 친구 좀 도와주지.
어떤 비밀이 우릴 기다릴고.
회복됐다.
아예 먼저부터 달렸어야지. 타우렌이 뭐야, 한번 그 갈까 말까 고민한 그것 때문에 지금 못 잡았죠?
드디어 우리의 고행은 이제 시작됐어.
회복됐다.
지극한 녀석들.
받아라. 야, 근데 왜 우리 이거 정리하는데 한 세월이냐?
특성을 선택해.
이건 예언에 없어.
곧 제단이 가운데군. 준비해라.
치유됐다.
먼저 손에 넣어야만 한다.
어떤 비밀이 우릴 기다릴고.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하다. 새로워진 기분이군.
보라드림을 위하여.
마침내 제단이 준비되었다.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여.
우리의 고행 이제 시작됐어.
서둘러라.
내 땅에서 사라져라.
까마귀 군주는 이 세계에서 나를 막을 수 없다.
이건 예언에 없었건.
치유 고맙다.
기선제압.
먹기 잡은 걸.
내 나이가 어때서 그러나. 사악한 놈들. 어둠이 다가오네.
뺨이 날린다. 뺨이 날린다. 포기했다.
다음에 포문을 열어 까마귀 군주를 공격해라.
새로워진 기분이군.
내 여정은 계속된다.
특성을 선택해라.
얘는 요거 먹는 것 같은데?
흥미롭군. 참을 수 없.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든다.
우리 제아툴이 알아서 다 해주겠죠? 데커드 물약에 시한은 없을걸요? 그냥 물약만 있을 거예요 아마.
어둠이 다가오네.
치유됐다.
사악한 놈들.
이제 곧 제단은 우리 차지가 될 것이다.
아, 알겠네.
에메랄드는 쓰지 말고 연기하는데 아꼈다가 연기하는데 쓰세요. 에메랄드.
재단은 먼저 차지하는 자의 것이다.
이제 시작됐을
바로 너 말이다.
회복됐다.
무덤으로 돌아가라. 이건 예언에 없었건.
먹었다, 먹었다.
탑의 공격을 개시해라. 까마귀 군주를 처치해라. 까마귀 군주는 내 앞에 쓰러질 것이다.
겨우 이 정도인.
드디어 보라트립을
치유됐다.
특성을 선택해라.
위하여. 정확하네. 무지는 종말을 알리는 전령이다.
치유 고맙다.
아이고.
드디어
회복됐다.
재단이 다시 솟아오른다. 영웅들이야.
크나큰 악이 우리에게 다가오네.
여기다 깔아줘.
정확하네.
제단이 준비됐다. 까마귀 군주의 졸개를 보다 먼저 차지해라.
아, 알겠.
내가 좀 거리가 가까웠으면 에메랄드라도 쏴주는 건데.
크나큰 악이 우리에게 다가오네.
모든 탑.
우리의 고행
어우, 아파.
까마귀 군주에 맞서는 자들 고통을.
아, 알겠.
새로워진 기분이군.
무덤으로 돌아가라. 어떤 비밀이
때마침 잘해주었다.
고충 나오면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제라툴이 지금 네라짐에 가가지고.
특성을 선택해라.
이에 대해 읽어본 적이 있네. 아, 알겠네.
자, 고축 일단 찍었고.
참을 수 없네.
재단이 다시 솟아오른다. 또 한판 붙겠군. <laughs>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드네.
이 얼간이를 때려눕혀야겠어.
우리는 승마를 남기는 전령이라니.
고축, 그치.
그래, 놈의 하수인들을 묘지로 보내라.
이 요새를 지켜.
제단을 차지해라.
정말 필요한 치유였.
나를 실망시키지 말고.
드디어
먹기가 아무리 막 저런 거 해도 결국에 이거는 제단을 이거 싸움을 해야 되는 맵이라서
공격을 개시해라.
어둠이 다가오네. 사방에 마귀가 가득하고
치료 고마워, 베이비.
어떤 비밀이 우리를 기다릴지.
네라짐이라 고축 한번 터지면 그냥 레이너 순삭이거든요.
이건 예언에 없었건.
치료 고마워, 베이비.
영웅들이여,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었다.
먹기 뭔가 수상한데? 먹기 여기서 뭐해?
잘 활용해라.
이제 시작됐어요.
내 영웅들에게도 이 선물을 선사하지.
참을 수 없.
준비해라. 안개 속에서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 제단을 차지하면 까마귀 군주에게 큰 타격을 줄 수 있다.
아, 알겠.
특성을 선택해.
도와줘서 고맙다.
그래, 이 영웅들이여, 탑들을 가동해라.
이 땅은 내 것이다. 묘직이야.
우리의 고행은 이제 시작됐을 뿐이란.
아주보다 마나 없다. 아주보다.
회복됐다.
크나큰 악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제일 치명적일 수 있는
잘했다.
정말
도와줘서 고맙다.
예약도 사용하지 않았나.
오, 축하 연주를 해야겠다.
크나큰 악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파멸을 맞이해. 묘직이야.
치료 고맙다.
어우 씨.
제일 치명적일 수 있는
새로워진 기분.
어떤 비밀이 아, 몇 년은 젊어진 기분일세.
아, 이 정도면 진짜 엄청 해주는 건데 이거 <laughs> 킬이 왜 안 나오냐?
사방에 마비가 가득하고
한타 이겨서 bottom 깨트리면은 우리가 거의 그냥 이기는데.
드디어
회복됐다.
어떤 비밀이 우리를 기다리고.
그래, 제단이여, 솟아올라라!
안돼.
어우, 그래, 환영한다. 잘 보아라. 무언가 배울 게 있을 테니.
잠시만요. 지금 좀 바빠가지고 잠시만.
이건 예언에 없었건.
잠깐 여기 지금 난리 났어.
물약도 사용하지 않았.
적들이 돌아오는군. 서둘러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야.
잠깐만, 블루비틀이 몇 명 호스팅한 거 봤는데 잠시만요.
이번엔 단무지 지켜보겠다.
드디어
지금 너무 힘들어.
이제 네 놈은 쓰러지리라. 모든 탑
어?
정확한
난 이만.
크나큰 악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아, 아깝다.
적을 처치했다.
누구도 우릴 막을 수 없다.
2연킬,
그치. 아이고 아이고.
3연킬,
놈을 막을 수는 없다.
<laughs> 물약 받아.
드디어
제대로 깨쳤어.
제발.
학살의 시작.
물약도 사용하지 않아.
팔로우 감사한데 잠시만요. 저 지금 너무 바빠요.
뭔가 불리한 예감이 든다네.
아니, 저 힐점이 아니라
사방에 마귀가 가득.
지금 봐줘야 되는 게 얼마 많은데.
제단이 다시 솟아오른다. 또 한판 붙겠군. <laughs> 적들이 탑을 하나 빼앗아갔다.
그 와중에 탑 깨졌고.
알게.
치유됐다.
지긋지긋한
속성을 선택해라.
완벽한 보상.
제단이 준비됐다. 까마귀 군주의 졸개들보다 먼저 차지해라.
어떤 비밀이
아, 아깝다. 미드 우리가 밟았어.
까마귀 군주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
물약 깔아, 물약 깔아.
그래, 이 영웅들이여, 탑들을 가동해라.
찬탈자여, 곧 그대의 실패가 다가오리.
고축?
무지는 종말을 앞둔 유령이라네.
어어? 오. 그치.
그래, 놈의 하수인들을 묘지로 보내라.
오. 야, 물약 빠져, 물약 빠져. 어어? 먹기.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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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적을 처치했다.
Heal ban, heal ban.
내 후손들이 자네를 벌할 걸세.
어? 야. 어, 힐. 아. 야, 이게.
학살이 끝났다.
내 분노를 피할 순 없다.
오, 뭐야. 이거 뭐야.
무자비.
와, 갓원호. <laughs> 이거 못 잡아요, 마이티엘로 먹기. 디아블로 나오는데, 이거.
새로워진 기분.
빨리 시전해야 돼, 시전해야 돼. 디아블로 나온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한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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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잡는다, 이건 잡는다. 여건 잡아야 돼, 이거. <laughs> 이게 무슨 게임이야.
물약을 좀 더 구비해야겠. 어둠이
공격을 개시하라.
걔 난장판이네. 도레미파님 어서오세요. 지금 좀 급한 상황이에요.
치료
먹기 어그로 끌리지 마. 먹기 어그로 끌리지 마.
아, 몇 년은 젊어진 기분이야.
뭐야.
잘했다.
무지는 종말을 앞두는 유령이라.
또 다른 탑이 내 명령을 따르는 것.
어우.
돌아오리라.
어?
알겠.
아이. 오. 오, 교차.
내 여정은 계속 시원하게 내련
준비해라.
도와줘서 고맙다.
안개 속에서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
1벤!
이건 예언에 없었건.
야, 먹히 어그로. 잠시만, 근데 마이텔 부활 찬스 썼어 일단.
절대로
제단을 차지해라.
무덤으로 돌아가라.
나를 실망시키지 마.
탑의 공격을 개시해라. 까마귀 군주를 처치해라.
물약 깔고, 물약 깔고.
이 땅은 내 것이다.
일단 bottom 깼어. 어?
묘직이야.
내 여정은 계속된다네.
이 탑은 내 차지다.
이 얼간이를 때려눕혀야겠어.
레이너가 깬다, 레이너가 깬다. 한주 화살 없어? 아,
내 후손들이 자네를 벌할 걸세. 이런 예감이 들.
먹히가 또 top 깬다.
도와줘서 고맙다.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 보라드림을 위하여.
때마침 잘해주었다, 친구.
그래, 그래.
뭔가 불길한 예감이.
제단이여, 솟아올라라.
이거 그럼 쟤네들 돌아와야 되거든 지금 이제. 어우,
어둠이 다가오.
이거 시전해야 돼, 시전해야 돼 나.
제단을 차지하면 까마귀 군주에게 큰 타격을 줄 수 있다.
자네가 진짜 왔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요거 먹었다.
까마귀 군주는 이 세계에서 나를 막을 수 없다.
<laughs> 5개. 야, 이거 뭐야? 블리즈컨이야 이거?
지긋지긋한 녀석들. 드디어
와, 저거를 뺏어 먹으려고 했었어?
치유됐다.
근데 아즈모단이 구슬을 날리기 시작하면 이거 깨지긴 할 거예요. 저 아이디는 내가 처음 본 것 같은데.
참을 수 없. 정확하네.
고축은 이제 필요할 때만 켜야 돼요. 쿨이 60초로 늘어나서 쓰잘데기 없는 타이밍에 키면은 게임 망쳐. 어쨌든 이게 깨지긴 할 거거든요.
어둠이 다가오.
오, 아, 잘 켰어. 레이너가 잘 켰어 이거. 내가 제라투 들어갈 때 힐 밴을 넣어줘야 되는데 사실은
이제 제단은 우리 차지가 될 것이다.
이게 보이스가 되면은 그게 되거든요.
뭔가 불길한 예감이
적이 탑 하나를 차지했다.
물러가야 돼, 물러가야 돼.
어둠이 다가오.
적들이 돌아오는군.
물약 깔고.
서둘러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야.
아, 몇 년은 젊어진 기분일세. 지긋지긋한 녀석.
고축.
적을 처치했다. 이연키.
하, 아,
그대로 해주셨어.
힐 밴. 그치. 오,
때로는 학자들이 무레배보다 더 위험하다.
이연키.
오!
이번엔 깨닫는지 지켜보겠다.
먹히년 씨.
내 여정은 계속된다.
학살의 시작.
무덤으로 돌아가라. 정말 필요한 치유였네.
이 탑은 내 차지다.
승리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노라.
훌륭하네. 정확하네.
이거나 먹어라.
지긋지긋한 녀석.
아니 하나를 못 넣어 지금 먹기가.
그래, 놈의 하수인들을 묘지로 보내라.
그치. 어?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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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우리의 고해는 이제
자, 이거 비벼 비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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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내게 다가온.
그치. <laughs> 죄송. <laughs> 와,
승리!
얘 뭐야? 아, 내 순간이 그거를 일단